여러분 안녕하세요, YT보니입니다. 오늘은 아, 전 이게 아니지. 오늘은 모드를 모드 리뷰 사 편인데요, 벌써. 어, 제가 연구소 맵을, 잠시만요, 연구소 맵. 음, 근데 그거 만들었고요. 연구소 맵 왔고요. 저거 얼음은 저번, 어제, 오늘, 아까 썼던 그 얼음, 그거 아무튼. 자, 오늘 할 모드는 아주 신기한데, 아주 신기한 건데요, 이게 진짜 아주 아주 신기합니다. 자, 실험용으로 그거 한번 해놓을게요. 그리고 동물 스폰알이 필요합니다. 스폰알. 자, 예를 들자면 어, 소, 이런 애 소물. 신기한 게 이게 폴라베어 새끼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어, 스폰알이 안 다네요. 이렇게 저를 때려주면 제가 아직 평화로움입니다. 그렇지만 여기 소를 스폰하면, 어, 왜 소 안 잡았냐? 크리에이티브로 만들어야 돼. 자, 잠시만요. 여기 이렇게 소환하면 잡아먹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때리죠. 소를 때려요. 이렇게 소를 이렇게 때립니다. 어, 들어가면 안 돼. 자, 이렇게 때리고요. 자, 죽었죠? 소를 한번 여러 마리 소환해 보겠습니다. 아마 소 새끼도 잡아먹을 거예요. 어, 그렇네요. 이렇게 막 스폰하면 약간 렉이 좀 걸리거든요. 일단 다 죽이시다. 콕, 자, 다이아검으로 다 죽이시다. 자, 이 컬, 이 컬 다 죽이고. 뭐? 헐, 목이 뛰어졌다. 진짜. 자, 이렇게 다 죽이고. 아까 날 죽이려 했던데. 쟤인가 날 죽이려 했던데. 맞네, 나 죽이려 했던데. 이 자식이 감히 주인을 죽이려다니. 나쁜 놈. 나쁜 게 아니구나. 자, 여기 일단은 이야기 풀러.
이렇게 먹고 싶다. 아무튼 여기까지 YT보니의 모드 리뷰 사 편이었고요. 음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<coughs> 자, 잠시만요. 자, 그럼 이만 안녕.